안녕하세요 님, 유튜브 늘 시청하고 있는 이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는데 중국은 신청 후 결정이 언제쯤 나나요? 중국 의약품 허가제도 2018년 12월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로부터 한 2년, 1년 안에 있는 자료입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어를 정리를 할 건데요. 우리는 이 두 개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 제 영상을 보시면은 공지사항에서도 있지만 NMPA라는 게 나왔어요. 그리고 더 전 영상을 보시면 또 CFDA라는 것도 나왔어요. 제가 제목을 FDA 신약 승인 어쩌고저쩌고라고 쓴 적이 있습니다. 그때 댓글로 이거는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앞에 C를 붙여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신 분이 있었는데요. 이 C는 차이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도 FDA가 있고 중국에도 FDA가 있는데 그냥 FDA 하면 사람들이 미국으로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차이나를 붙여주세요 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그게 여기 보이는 CFDA입니다. 당연히도 이제 이 F는 뭐냐? 푸드입니다. 푸드. 그리고 여기에 NMPA M은 메디컬입니다. 메디컬. 차이점이 뭐냐면은 한국말로 써져 있는 걸 보면 NMPA는 약품입니다. 약품. 그리고 CFDA는 식품입니다. 그러니까 CFDA가 조금 더 넓은 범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NMPA가 사실은 전에 CFDA였습니다. CFDA였는데 두 개가 갈라져 나눈 거죠. 그러니까 조직을 개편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였던 게 업무가 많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뭐 어떤 효율적인 걸 하기 위해서 이제 구분을 한 거고요. 자, 여기 내려오면은 국가 약품이라고 돼 있죠. 약품은 메디컬이죠. 메디컬이고 CFDA에서 NMPA로 조직 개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명칭은 2018년 9월 1일부터 공식 사용을 하기로 했고요. 이 NMPA는 차관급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의약품의 뭐 기준, 등록, 품질관리 감독, 시판 후 실사, 뭐 위해관리 약사허가 등록을 감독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중국의 거죠. 중국의 거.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 본토 병원에서 해야 합니다. 뭐를요? 임상을 해야 되고 1상부터 3상까지 하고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드시 임상연구관리위원회랑 뭐 이런 것들을 설립하고 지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얘네는 뭘 하는 거냐? 임상연구관리위원회입니다. 관리니까 뭔가를 관리하는 건데 바로 의사결정 그리고 검증, 관리, 감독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설립하고 지정하는 거는 임상연구에 참여하는 의료기관이죠. 이 기관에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 이 기관은 당연하게도 CFDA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승인을 받지 않으면 임상시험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불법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임상은 이제 갈수록 더 중요한 거니까 사람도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일상에서는 당연히 중국인들로 20, 30명을 쓰고 그 다음 100명, 그리고 300명. 숫자가 더 많으니까 통계적으로도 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임상시험 계획 승인 절차인데요. 승인 신청하는 거랑 시판 신청하는 거랑은 또 다른 거죠. 승인이 되고 임상을 한 다음에 이 결과를 가지고 시판 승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승인하는 게 날짜를 일단 쭉 보면은 큰 거로 보면 4개월짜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 90일짜리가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이거를 다 합치면은 6개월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신약이 나오기까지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6개월이 지나야 드디어 임상을 하는 겁니다. 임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을 보면은 일단 먼저 시험 의뢰자 또는 이제 대리자 시켜서 위임을 하는 거죠. 승인 신청서를 CFDA에다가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 CFDA에서는 양식을 검토를 하겠죠. 이게 디자인은 어떻게 돼 있고 하는지 그런 걸 봅니다. 그게 5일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기술평가 수행 및 평가 의견 통지서에 대한 것을 발행합니다. 그게 90일 걸리고요. 그 다음에 서류를 보완하는데 4개월. 그리고 최종적으로 기술평가서를 송부하는데 30일, 승인서를 발행하는데 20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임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임상이라는 게 사람의 목숨을 이제 뭐 담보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윤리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고 합니다. 중국에는 인권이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임상을 할 때 윤리적으로 해야 되고요. 윤리심사에서 이제 검증을 받아가지고 OK 사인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지나가는 이제 추가인데요. 뭐 generic 의약품은 이제 허가가 아니라 신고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동등성 시험의 이제 행정 절차인데요. 이거는 그냥 이제 신고를 하면 돼요. 그래서 오리지널 의약품이 있으면 이거를 통해서 이제 동등성 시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주원료, 투여 경로, 투여 방법이 동일하면은 신고만 하면 됩니다. 절차가 엄청 간단해졌다는 거고. 그럼 이제 이렇게 간단해졌으니까 중국에서 이제 카피약들 무지막지하게 쏟아져 나올 수 있겠죠. 자, 이제 내려와서 신약 허가 신청으로 왔습니다. 이거를 볼 텐데요.
자, 먼저 이제 신청자 또는 이제 위임한 대리자가 CFDA에게 서류를 제출합니다. 이때는 임상시험의 보고서를 제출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제출을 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때는 이제 완벽하게 자료를 제출하기 때문에 뭐 따로 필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다음의 경우에는 추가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데, 신규 화학물질일 경우 그리고 어떤 새로운 결과가 나왔을 때, 특히 안정성, 이게 부작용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와 관련했을 때 이거 중요한 것들이니까 결과가 있을 때 추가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심사, 양식 심사를 실시하는 게 30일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현장 실사 같은 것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게 오래 걸리는 건데 150일이 걸리죠. 이거에서 이제 현장 실사를 합니다. 그래서 공식 기술평가 수행해서 이 현장 실사에서는 뭘 하냐면은 공장에서 이제 약을 제조를 하잖아요. 약을 만듭니다. 만드는데 이게 실제 서류에 있는 거랑 같은 제조 방법을 사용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실사하는 겁니다. 이 서류랑 있는 거랑 다르면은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서류에 적혀 있는 대로 잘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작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기술평가랑 이런 검토, 평가 의견 다 끝나면은 CFDA 이제 관련 과로 최종 의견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뭐 외부 전문가와 이제 상담을 할 수도 있고, 근데 CFDA 인원 자체가 여기 전문가들이겠죠. 근데 조금 이제 배경 지식이 부족할 경우에는 외부 전문가도 데리고 와서 같이 얘기를 해본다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게 끝나면은 20일 정도 걸리는 기간 안에 세 가지 결정이 납니다. 반려, 허가, 그리고 이건 조건부 허가겠죠. 보안 자료가 CFDA 요청을 충족하는 경우 허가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결과 중에 다 허가를 받고 싶고 하겠죠. 허가를 받고 싶어 하고, 이제 그게 안 되면은 그래도 뭐 추가로 자료를 제출해서 이제 허가를 받고 싶어 할 텐데, 이거는 4개월 내에 보안 자료를 제출해야 되고, 만약에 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 싶으면 항소를 해서 이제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적혀 있는 것들은 이제 30일, 150일 이렇게 해서 짧아 보이는데요. 이 신약 허가 신청이라는 게 기간을 보면은 심사 기간이 품목 허가는 근무일 기준 250일, 200일에서 250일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오래 걸리고 의약품마다 차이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신청 절차는 허가까지 1에서 1.5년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질문을 주셨잖아요. 중국은 신청 후 결정이 언제쯤 나나요? 라고 했는데 여기 심사기간 써져 있죠. 이 심사기간에 보면은 평균적으로 신청 절차는 허가까지 1에서 1.5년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어렸을 적 시오노 나나미의 로마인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는데요. 카이사르처럼 양쪽을 만족시키는 정치가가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대파에게 칼빵 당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니었지만 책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정치를 잘 몰랐습니다. 제 친구가 그건 불가능하다고 항상 반대편은 존재한다고 말했는데요. 저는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머리를 잘 쓰면 양편의 마음을 얻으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상주의자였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유튜브 영상에 싫어요가 꼭 한두 개는 있는데 왜 그럴까 생각하다가 그냥 생각난 거고요. 좋아요가 훨씬 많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이 좋았는데요. 질문 자주 주시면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